디에치 협회. 프로젝트 문 세계관의 열 번째 협회로 지식을 담당합니다. 디에치는 이탈리아어로 십이며 이는 열 번째 수감자 단테를 상징하는 작품 신곡의 작가 단테 알레기에리의 국가 이탈리아에서 따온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협회는 각 모티브 국가의 영향을 조금씩 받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에이트 협회는 미국이 모티브인 만큼 포경업 등의 지원을, 리우 협회는 중국의 전술인 인해 전술을 이용한 다대다 전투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디에치 협회의 경우 이탈리아가 모티브인 만큼 가톨릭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먼저 의상부터 가톨릭의 성직자 의상인 수단과 영대이며, 협회의 상징인 열쇠는 가톨릭에서 중시 여기는 베드로의 천국 열쇠를 연상케 합니다. 이들은 진리를 추구하는 협회인데 가톨릭 학자들은 교리적인 진리 추구와 학문적인 지식 추구를 동시에 하였기에 이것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가톨릭처럼 보육원을 두고 보육원 출신이 자신을 돌봐준 수녀들을 보고 수녀가 되는 것처럼 디에치의 보육원 출신이 해결사가 되는 일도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디에치 협회의 재미있는 점은 지식이 곧 힘이 된다는 점인데요. 무지한 자들에게 지식을 전파한다는 점에서 가톨릭을 포함한 기독교의 포교를 연상케 합니다. 디에치 협회는 전작에서 등장한 적이 없는 협회이며 림버스 컴퍼니에 등장한 인격은 로자, 이상, 홍루입니다. 디에치 협회의 복장은 앞서 말했듯 수단이 모티브이고 무기에 따라 두 가지 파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주먹파는 말 그대로 주먹으로 전투를 하는 종파입니다. 특별히 무기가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디에치의 주먹파 인격들은 모두 전투시 빛나고 있는 검은 장갑을 착용합니다. 축적된 지식이 장갑을 통해 힘으로 치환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열쇠파는 열쇠라는 특별한 도구를 사용합니다. 열쇠는 정보를 습득하는 데 도움을 주고 열쇠로 들여다본 정보가 열쇠를 조종할 힘으로 바뀌게 됩니다. 대신 정보가 휘발되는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이는 핵심 위주로 타격하여 정보 소모가 비교적 적은 주먹파와 대조된다고 합니다. 어떤 무기를 사용하든 전투를 끝나고 나면 지식이 많이 소실되기 때문에 이들은 항상 협회의 도서관에서 지식을 습득하게 됩니다. 지식에 집착하는 디에치 협회이기 때문에 모든 기술이 지식과 연관이 있습니다. 지식을 소모한다는 것도 스킬 이름에 드러나기도 합니다. 특이한 점은 디에치 협회는 공통적으로 버리기와 침잠을 활용합니다. 우선 버리기는 스킬을 버린다는 점에서 지식의 휘발을 나타내고, 침잠은 상대방에게 지식을 설파한다는 것을 지루함 정도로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상대방과의 지식의 격차로 전투의 우세를 표현하기 위해 정신력을 깎는 침잠을 메인 키워드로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 인게임 스펙의 경우 주먹파 인격들은 침잠 딜탱의 성격을 띠고 있고, 열쇠파 인격인 홍루는 침잠 딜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먹파는 지식을 힘으로 바꾸어 주먹에 담은 뒤 전투를 하기에 근접전을 위해 육체적인 단련도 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열쇠파는 지식의 힘을 열쇠에 담아 전투하는 스타일을 가졌습니다.
디에치 협회의 일은 설명해주지 않았으나 디에치 이상과 로자의 언급을 살펴보면 단순히 보육원 업무가 아니라 아이의 구원이 빈번하게 이루어짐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디에치 협회의 업무는 뒷골목에서 아이와 관련된 업무를 맡아주는 게 아닌가 합니다. 아이를 구하려면 뒷골목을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결국 치안과 관련이 있을 것 같네요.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나 레비아탄 시점에 충분히 등장할 만한 배경이 있었음에도 언급되지 않은 것을 보면 최근에 생겨난 협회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를 맡는다는 점에서 베르길리우스처럼 자신이 임무 중 사살한 사람의 아이를 맡은 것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기엔 구휼의 컨셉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니 아닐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가톨릭의 학문적인 추구와 구휼만큼 유명한 것이 가톨릭의 부패인데요. 그렇기에 암울한 뒷배경이 숨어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리하면 디에치 협회는 마치 가톨릭 교회와 같이 보육원을 통해 구휼을 하며 여기서 성장한 아이는 소속 해결사가 되어 주먹, 열쇠파 중 하나를 선택해 일을 하게 됩니다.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여론상 업무 역시 구휼과 관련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투 상황도 있겠지만 생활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 에이트 협회가 있는 만큼 디에치 협회 역시 전투보다는 구휼에 초점이 맞춰진 협회가 아닌가 합니다. 디에치 협회는 인격세계가 공개된 것 말고는 없어서 정보가 부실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